볼프강 핥아준다. 모드는 Triple MacTusk 하나 키고, 클라 모드는 뭐 원래 쓰던 것만 쓰고, 그리고 덤벨을 들고 이렇게 운동하면은 마이트 게이지 오르고, 너무 예상대로 리프레시가 돼서 오히려 더 좋은 뭔가 마음의 준비를 해놨었기 때문에. 아니, 던지, 던지면 어떡해. 오! 와, 잠깐만. <laughs> 미쳤다. <laughs> 아니, 속도 보소? 와. 어, 왔니? 왜 렉이 걸리지? 뭔가 잘 어울리네요. 돼지들. 이제 보니까 돼지들 팬티가 풀로 돼 있네. 자, 야, 저걸 먹네. 기다려봐라. 죽여줄게. 더 세게 패줄게. 아. 기다려. 기다려. 아직 아니야. 소름 돋지? 무섭지? 공포가 엄습해오지? 응? 어때? 이 녀석 공포를 모르는구만. 아. 아, 열있어. 내가 네 태양이라고 이 녀석아 따라와 임마. 오늘 밤은 너다. 어, 무한경직이다.
어, 맞네. 열 방이네. <clears throat> 너무 자연스러워서 인지 이제 했다. 원래 열다섯 방 쳐야 되잖아요. 오. 한 빠따만 들어서 창 대신 쓰고 뚜껑 아이스하키지. 하키 헬멧. 그리고 음, 겨울 이벤트 중이니까 Winter's Feast. 센 거 봐. 와씨, 두 방이네. <laughs> 하운드, 그냥 하운드인데 두 방인데? 자, 집을 지어봅시다. 자, 정말 돈스타브를 이제 몇 년 동안 하고 있는데 정말 죽어도 안 바뀌는 이 집 짓는 스타일. <laughs> 좋게 말하면 일관성 있고 나쁘게 말하면은 그냥 거의 약간 조선시대에 구, 전혀 발전하지 않는다. 좋았어. 아, 퇴, 퇴. 어? 들고. 어, 약간 바꿔볼까요? 아, 안 바꿀 거임. 똑같이 할 거임. <laughs> 늘 먹던 걸로 합시다. 그래. 아, 망, 망치가. 어, 어, 맞는 것 같다, 맞는 것 같다. 음, 그래. 그렇지. 이게 게임이지. 네, 볼프강 전용 오브젝트가 생겼어요. Strongman이라는 탭 생기고, 여기서 이제 아령으로 운동하든 짐으로 운동하든 해서 요 마이트 게이지를 이제 일정 수치 이상 채우면은 지금처럼 이제 머리 큰 볼프강이 되고. 소송해요. 아싸. 아, 너무 좋고, 너무 좋고. 됐다, 됐다. 얘기 좀 해요. 아. 아니, 왜 글로 가, 아, 아. 아니, 그걸 피한다고? 와, 저걸 피한다고? 미친. <laughs> 그래. 나의 남다른 운빨.
백 시작한다. 끝났어. <laughs> 리트합시다. <laughs> 미치겠다. 왜 이렇게 된 거야? 갑니다! 하나, 둘, 셋, 넷, 아! 하나, 둘, 셋. 평, 평. 나도 평, 평, 평. 야고! 아우! 아! 개 좋아. 크람푸스 가방 먹는 꿀팁. 타이밍이 중요하거든요. 저 제가 사라지면 바로 까야 돼. 준비, 준비, 준비. 지금! 인생. 어? 오씨. 흰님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아이고. 아, 자꾸 잊고 있는데. 하, 난 볼프강이었어. <laughs> 겁나 빠르네. 용팔이 보고 있나? 보여? 응?
야! 이제부터 맞으면서 싸워볼까요? 그냥 쭉 패보자. 죽을 것 같은데. 오, 누웠네? 아프지? 파이팅 안 한다. 구십오. 과연 누가 먼저 죽을까? 육십오. 오십. 오케이. 그렇지! 오, 뭐야. 방금 저 포즈 뭐지? 음. 어, 근데 큰 손실이 전투 중에는 크게 안 나는 것 같아서 이속 빼고는 전체적으로 그 이제 뭐 진입 장벽 자체가 거의 사라진 캐릭터. 그리고 정말 좋아진 것 같아요. 저는 저는 그냥 버프라고 생각합니다. 뭐 써보니 직접 써보니까 용팔이 클로스, 그래서 지금 크, 퓨어리버랑 아마 토드스툴이 좀 문제이긴 할 것 같은데, 토드스툴 같은 경우는 아마 잡아봐야 알겠지만 크게 문제는 안 될 것 같아요. 음. 여기, 여기까지 하고 찍먹을 맞춰보겠습니다. 한 네 시간 근처 하는 것 같은데, 찍먹. 예, 컨셉 잘 살렸고 진입장벽 확 낮췄고, 그러니까 음식을 먹어야 관리가 된다. 그러면 음식을 파밍을 해야 된다. 몹 잡을 때마다 음식을 왕창 들고 가야 된다. 짤짤이 음식이 필요하다. 전투 중에도 음식을 자꾸 먹으면서 허기 관리를 해야 된다. 라는 것보다 그냥 우클릭 한 방 딱. 대신 시간, 예열 시간이 좀 더 길어졌지만 그런 건 있겠죠. 만약에 큰 손실이 확 와 있는데 하운드가 급하게 온다. 하운드 소리 듣고 운동 시작해도 풀, 풀볼프강까지 되더라고, 아까 보니까. 이게 마이티 볼프강 상태에서만 이제 스탯 늘어나는 게 주-, 적기 때문에 뭐 저는 만족스럽습니다. 재밌, 재밌, 재밌네요.